했는데 다시 그분들.
막상 내일 고기 먹으러 갈까?
어디로?
글쎄요.
대박집?
대패집 말하는 거지?
대박집 갈까? 아니면 그냥 거기 가던 데.
근데 거기가 왜 대박집이야?
몰라? 이름에 그래.
아, 이름이 대박집이었어, 거기?
<laughs>
가본 적도 없으니까. 아...
아니다. 여기는 메이지. 첫 번째 길목에서 열심히 막아보겠어. 야,
윤수 살아남을 수 있겠냐?
괜찮아. 항상 뒤지는 게 일인데 뭐. <laughs>
여기 선 넘어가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지켜야 돼.
빠라라라빠라.
그거 알아? 여기 들어와있으면 대부분 모른다.
이 층에 올라가 있을까 저기? 어이. 자,
미국 지금 포켓몬 고로 완전히 난리라더만.
나랑 상혁이 어제 받았어.
포켓몬 안 나옴.
아, 안 나옴.
<laughs>
서비스가 안 되잖아요, 어차피.
일단 한국 서버 어제 잠깐 열렸었는데 그건 일단 이슈였대.
어?
아, 니네들이 거기서 비비면 내가 있는 줄 알잖아.
어허.
막상 <laughs>
아야, 아파요.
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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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노도구님 그러지 마세요! 미안해, 그러지 마. 장난이니까. 니 걸어 들어올 거 다 알아, 임마. 아, 좀만 빨리 잡지.
으흐, 늦었어.
전화 원래 저기는 그냥 죽인 거야.
화물이 밀린다.
아, 겐지 샹.
아, 겐지 있어? 아, 힘들어지네.
후후.
아, 저기 올라오는 거 막아야 돼.
참네. 루시우 하나 남았는데 지금 나보고 거기에 막으라고? 다 죽어놓고?
그거 알아? 니 옆에서 나도 죽었어. <laughs> 니 옆에 나 있었는데 갑자기
아, 오우.
야호!
류승룡 기모찌 하더라고.
윤수 거기 조심해.
아,
안돼!
저기 뚫리면 메이가 필요 없어요.
아, 반사하는데 쐈어. 마음이 급했다.
아우, 야, 이거 너무해.
잡았어. 로셀 궁 썼다, 궁 썼다, 궁 썼다.
아, 안 돼. 아우.
죽어, 새끼들아.
자, 자리야, 나이스.
죽어!
우리 뒤쪽에 저거 있다, 맥크리.
어디 있죠?
거기 비행기 있는데.
이 층 말하는 거지?
어.
튀었나?
어디서? 오, 어디서? <laughs>
오.
지금이야!
자리야 두 명이냐, 우리?
안 쏠 거, 아예!
아니, 자리야 궁 찼어?
제, 제트, 제트팩으로 두 명 죽였네?
아, 우리 자리야 둘이구나? 아, 솔저 궁이다.
죽였어.
야, 우리 자리야들 짱인데?
야하!
자리야가 궁 쏘길래 딜하려고 자리 잠깐 옮기는 사이에 겐지가 눈앞에 나오더라고.
내려왔다, 트레이서.
안 돼! 안 맞았다. 아! 아. 세상에 빌어먹을 오늘 게임하지, 오늘 게임하지 말라는 건가?
파이팅! 생겼어?
튕겼어?
아, 돌겠다, 진짜.
뭔가 인터넷 점검을 받긴 받아봐야 할 것 같아, 너 그거.
근데 오버워치만 튕겨.
그 배틀넷 그 홈페이지 들어가 보면은, 그니까 고객 지원란에 이렇게 네트워크 끊기는 현상 같은 거, 그거 좀 이렇게 보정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거 해준 게 있거든?
세상에.
보정이 아니라 공지 같은 거?
아!
아니, 영상 끊고 가서 봐야겠다. 아. 뭐야.
너 아직 들어와 있어.
지금 접속 중이야. 집, 집으로 돌아뜨네.
조심해, 조심해.
안 돼. 아,
어, 또, 자리야 궁 쌌나 보다.
루시아가 거기에 맞춰서 저쪽 루시오가 궁 썼어.
들어가지나? 어, 들어와졌어. 궁도 있어! 들어와졌어.
빨리 와, 빨리 와. 달려, 달려, 달려.
안 보여. 아무것도 안 보여. 내 캐릭터도 안 보여, 심지어.
어? 아, 로딩 안 돼서?
응.
와! 와, 씨, 네 명, 네 명이 날 쏘네. 와, 씨. 어, 자리야. 으차!
예상은 안 된다.
아니, 넌 왜 날 걸어, 이 아니, 쟤는 지나가는 날 걸어. 앞에 싸우고 있는 애도 있으면서.
안 됐다, 새끼야. <laughs>
앞에 싸우고 있는 놈도 있는 놈이 자꾸 날 걸어.
어, 맥크리 궁 어떻게든 뺐다.
야, 튕기고 다시 게임 들어오긴 또 처음이네.
아야, 아파요.
와, 저 루시우 생명줄 긴 거 보소.
피가 반밖에 없는데 어떻게 가라고 해야지. 어, 어. 그렇지.
아, 겐지, 아!
아, 야, 겐지 피 얼마 없어.
메이 나이스!
아, 겐지 피 얼마 없어. 아,
뒤도 안 보고 나한테 왔구나.
마셔. 여기서 다시 막아주지.
저쪽에 원래 라인이 있었나?
라인 다운. 사 분. 이 판하고 문제 쪽, 문제 해결점을 좀 찾아봐야겠다. 어제부터 아주, 아.
아, 라인한테 죽었어요. 바스 빠져야 될 텐데.
아, 여기서 삼 분.
아우, 참. 나 변신, <laughs> 변신 중에 이 돌리는데 누가 쳐서 다 들어와서 다.
오예. <laughs>
아! 안 쏠 거야, 임마.
개인적인 감정은 없어요.
그렇지.
아니야. 아, 라인하르트 저건데 저걸 못 때리네. 아.
나의 존재 이유는 방벽 깨기 위해. 그렇지.
아! 뒤에 겐지, 아.
<laughs>
차졌냐?
야!
다행히 겐지가 날 못 봤어.
오, 잠깐만. 야, 트레에서 궁 썼다. <laughs> 나한테. 겐지 있다, 겐지, 겐지.
안 쏠 거야, 이 돼지들아. <laughs> 트레이서가 작정하고 따라오네.
아, 윤수.
다 쌩까고 그냥 들어오는데. <laughs> 더 웃긴 건 우리 애들 잠깐 도와주다 말아. <laughs>
어?
트레이서 따라붙는데 혼자 뒤에 트레이서가 있는데 잠깐 따라붙고 잠깐 몇 개 더 쉬었다가 나 멀어지니까 바로 버려. <laughs>
어야, 아야, 아파요.
너 죽은 거 보고 버린 건데.
어야, 솔저 궁, 솔저 궁, 솔저 궁, 솔저 궁.
우리 자리아님들 궁 쏠 때 안 됐나? 아이, 뭐 이렇게 리퍼가 사방천지에 있어.
아오. 제대로 놀아보자.
저격이다 임마.
나이스.
저격이다 임마.
올라와봐. 올라와봐. 점프 안 해? 파라 저쪽 했네.
윤수야, 너 뒤에, 뒤에 리퍼.
봤어. 보고 있어 벌써.
잣.
하나도 빠용. 안돼, 잘못 눌렀어. <laughs>
어? 아, Q?
잘못 눌렀어. 잘못 눌렀어. 다 죽여버릴 거야.
저기 꺼져.
Good. 야, 이십이 킬.
우와!
이 더블 자리야 힘이 컸다.
어우.
음, 자리아들 궁 타이밍 죽이더라.
응?
어?
오.
자리야 궁에 열심히 때려서 그런가?
<laughs> 전기지짐이.
<laughs> 여기 지짐이. 여기 또 한 번 보여. 그래서.
아,
그럼 나 와, 겁나 됐지, 이제.
다 때려. <laughs>
<laughs>
깡패네.
야, 돈도 싸다고.
깡패네. 그, 그냥 모아놓고 조졌네. <laughs> 깡패구만, 그냥. <laughs> 요거 영생까지만 딱 하고.